수근차를 드시고 어, 효과를 본 분들께서 도대체 수근차를 몇 살부터 먹으면 좋은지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 어, 답은 몸에 만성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나이부터 수근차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술과 담배를 시작하는 나이가 되면 몸에 서서히 염증이 생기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를 대략 이십 세 전후로 보고 그 즈음부터 수근차를 복용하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감기약이나 두통약, 소화제 등을 비롯해서 많은 약을 먹으며 살고 있죠. 약은 치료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독소가 돼서 몸에 쌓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세 정도가 되면 수근차를 복용해서 염증을 해소하고 몸에 쌓인 노폐물을 해독하라고 권해드립니다. 어, 다음은 연령별 적정한 복용 횟수와 기간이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삼고 복용하도록 해보세요.